오늘 내가 들은 하나씩 나눌까? 오늘 내가 들은 말씀은 음, 뭐였냐면은 어, 사도 바울, 노사도였던 사도 바울이 어, 그 사역을 하, 하는데 이제 감옥을 가게 됐어. 감옥에. 감옥에 가게 되는데 그 교회에 이제 다른 바리새인들이나 나름대로 좀 이름 좀 쓴다는 애들이 와가지고 거기를 다 하려고 했는데 이제 이때 바울 사도가 감옥에 있다가 너무 화가 난 거야. 너무 화가 나가지고 하시는 말씀이야. 그 배경이. 나, 나도 어렸을 때부터, 어, 예를 들어서 이랬잖아. 우리도 오 대째, 오 대째 하는 기독교 집안이고, 어?
기독교 집안이다?
율법을 지금까지 다 지켰고, 그리고 나는 정말 그대로 그 사울, 사울 왕이었잖아. 사울 왕일 때 그 가문의 왕족이다. 난, 나, 나도 왕족이었다. 그 다음에는, 어, 그리고도 또 교회를 박해하는 그런 육체적으로 하는 그런 굉장히 율법적으로 하는 그런 사람이었다. 그런데도 내가, 어, 지금에서 내세울 게 하나도 없다. 그런 이야기를 하면서 그 사람, 그 사람들한테 욕을 하는 거야. 개, 개란 말, 나 처음 알았어. 개란 표현을 써가지고 나중에 내가 그 찾아서 말해줄게. 개들한테 개란 표현을 써가지고 개들을 비유해서 이야기했더라고. 아, 지금까지 늘 봤는데도 내가 너무 흘려서 본 것 같아. 그거 보면서 느낀 게 뭐였냐면은, 어, 저 양화진이나 어, 광주 양림동 가면은 그 있잖아. 선교사님들이 오시면은, 아, 왜 굳이 이 먼 땅까지, 굳이 옆에 이런 사람도 있는데, 굳이 이 먼 조선 땅까지 와가지고, 거기 양화진이나 그런 데가 그 원래 이름이 그런 하지만 그 선교사 그게 아니라, 어, 외국인, 외국인 그는 무덤, 이런 식으로 있다 하더만. 근데 거기를 가서 보니, 거기를 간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온 사람들이 하는 게, 아, 진짜 너무 멋진 거야. 섬김을 받으러 온 게 아니라 섬기러 온 것이다. 내가 천년을 살아도 천 개의 목숨이 있다 할지라도 그 천 개의 목숨을 다 한다 할지라도 내가 섬김을 받는 게 아니라 섬기러 온 온 것이다. 그리고 어, 김 목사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나도 그, 거기 계신 누구 오 목사, 누구 목사 이렇게 있는 것처럼 나도 눈 감고 생각을 해봤대. 김 목사 해가지고 그냥 다른 거 안 쓰이고 그냥 그렇게 살다간 섬기며 살다간 그런 사람 중에 한 사람, 이름 없는 사람 중에 한 사람, 이 집사, 김 집사. 그냥 뭐 다른 업적 필요 없어. 그냥 내가 화가 있었는데 오늘 말씀 듣고 어, 많이 풀어진 것 같아.
드디어 화가 풀렸어?
아, 내가
잘 봐. 진짜 풀렸는지.
음, 풀렸어.
이 안에 응어리 지고 있진 않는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다시 있잖아. 이렇게 무슨 일이 생기면 연못, 우물이 이렇게 헤집어지듯 올라온다면 풀린 게 아니야.
아니, 아니 그게 아니야. 그, 그게 아니야. 음, 아니야, 아니야. 그, 그, 그거는,
이거 뭐야?
물 줄까?
그거는 중요한 게 아니야.
이거 뭐야?
잔잔하게 생기는 건 늘 있어. 늘 있는데 나는 이번에도 마찬가지야. 화가 있었어도 그냥 그 화가 있었을 뿐이지. 진짜, 진짜는 그것에 대해, 물론 아직 나도 그걸 더듬, 다듬어진 과정일 뿐이지.
아빠 나 심하려워. 아빠 나 심하려워.
어. 아, 심하려워? 어찌 갔어?
여기?
어, 어, 거기 싸.
왜 창피하게.
어, 거기 싸.
진짜. 아, 왜 자꾸
거기 가서 싸, 얼른 싸.
노상방 애한테.
그래서, 그냥, 그러니까는 잔잔한 어떤 그냥 이벤트일 뿐이지, 내 삶, 내 삶을 좌지우지하는 그거, 그런 일들은 아니다. 나는, 물론, 이번 일도 마찬가지야. 이번 일도 그렇게 생각을 했을 뿐이고, 화가 그냥 있을 뿐이지, 화는 있을 수 있잖아. 화는 있을 수 있는데, 그걸로 인해서 내 믿음이 변한다거나, 내 삶이 변한다거나, 내 우선순위가 바뀐다거나, 그래 나서 하나 더 느낀 거는, 어, 다이어트? 어떤 삶의 다이어트를 해야겠다. 불필요한 것들을, 정말 필요한 것들을 내가 채우기 위해서는 나한테 불필요한 것들은 좀 뺄셈을 잘해야 덧셈을 잘하잖아. 그런 것처럼 음, 내 살도 될 수도 있, 있겠고, 내 인생에 있어서 별로 불필요한 것들 그걸 다 빼야지. 뭐 우리가 사십 대, 오십 대라고 해서 그런 건 아니잖아. 삼십 대도 그럴 수도 있고 이십 대 청년들도 마찬가지로 걔들이 불필요한 걸 빼야지 진짜 중요한 것들 안에 채울 수 있잖아. 그래서 오늘 내가 느낀 말씀은 아무튼 그렇다. 천 개의 목숨이 있다 할지라도 섬기러 온 것이 아니라 나는 학생의 섬기로, 그냥 섬, 섬기러 온 것일 뿐이다. 섬기기 위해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그 자리일 뿐이다. 라고 나는, 어, 나는 그렇게 생각을 했어. 그렇게 은혜를 받았어.
두 바퀴.
인증, 두 바퀴 인증. 여덟 바퀴 남았다. 야, 두 바퀴.
두 바퀴 해줘, 두 바퀴. 두 바퀴.
자, 인증샷 찍었어.
자기는?
응?
오늘 말씀이 뭐였어?
나?
이야기 좀 해줘.
오늘 말씀?
꼭 오늘 말씀 아니어도 거기서 얻은 포인트에서.
아니야, 오늘 말씀이었어. 오늘 말씀.
응.
다니엘, 다니엘서에서 나왔어.
응.
네, 다니엘의
알았어. 다섯 바퀴.
세 번만 더 돌면 돼. 다니엘서에 나오는 다니엘의 이야기야, 다니엘의.
알았어. 네 바퀴 반.
좋아서 그런가?
응.
다니엘의 이야기였어, 다니엘. 다니엘은 두 가지를 다, 다 하는 사람이다.
응.
Yes와 no.
응.
그러니까 신앙적인 거.
응.
우상에게 숭배하거나 이런 것들은 단호하게 그 바벨론 왕에게 안 된다.
응. 응.
왕이시여 안 된다. 딱 끊어서 이야기할 수 있었고, 그리고 왕이 죄를 지었을 때 죄를 더 이상 지으면 안 된다.
응.
그것도 다 예- 단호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죄를 더 이상 뒤지면 안 된다.
죄, 죄 지으면 안 된다고.
아, 지면 안 된다.
그럼 돌이키라고. 그래야지 왕의 권세가 더 갈 수 있다고.
음.
직언하는 사람이었다고.
다니엘이 왕한테, 어.
어, 그렇지. 그, 그러니까는,
이게 돌직구를 제대로 던질 수 있는, 목숨을 내놓고 던질 수 있는 사람이었네.
그러니까는 왕한테 no라, 그렇지. No, 나는 우상 숭배하지 않겠다. 우상에 섬겼던 음식을 먹지 않겠다고 단호하게 no를 했잖아.
음.
근데 그 사람을 배척하는 게 아니라 아예 싫다고 하는 게 아니라 그 왕에게 필요한 말을 조언해 줄 수 있는 사람이었다고.
음. 음. 음.
그러니까는 세상을 아예 배척하는 사람이 아니라 자기가 믿음을 갖고 있지만 그 사람에게는, 상대편에게는 도움이 되는 사람이었다고.
음. 음.
자기, 자기의 꿈을 꾼 이야기도 해주고 도와줬잖아. 그리고 왕한테 이렇게 이렇게 해야 앞으로가 힘들어지지 않을 겁니다라는 조언도 했고.
이게 내가 싫지만 내 인생에 있어서 시, 싫은 걸 주는 사람은 아니었다는 소리네.
그러니까 그거지. 믿는 사람은 신앙적인 부분에서는 세상에서 단호하게 죄를 짓는 부분에서는 끊어내야 되지만 안 믿는 자한테 그렇게 해야 된다고.
음.
그 좋은 영향력을 미치는 사람이 돼야 된다고.
안 믿는 자한테.
다니엘처럼.
음.
자기가 가, 가지 그 그러니까 꿈으로 해석할 수 있는 능력이 있었잖아.
음, 음.
그걸 믿지 않는 왕에게 조언을 해줌으로써 나라를 구하고 이런 것들을 했잖아.
음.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그러니까 정확히 신앙적인 건 no라고 이야기하지만 yes적인 부분을 열어놨다는 거잖아. 자기가 가지고 있는 예수님 믿는 선한 영향력을 세상 가운데서 끼치는 사람이었다.
음.
근데 이제 그런 이야기를 하시면서 근데 뭐가 포커스였냐면 교만하지 마.
음.
음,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일을 하잖아. 하나님 일을 하는데 그 언제 교만해지냐 이거야. 그거는 내가 뭘 해놨어. 그럼 내가 했다고 생각했을 때래.
음,
내가 일어났어. 자기 예를 들어서 자기가 학생실 정리해놨잖아.
아빠 잡아봐.
음.
공사해놨잖아.
아빠 잡아보라고.
근데 그게
내가 한 게 아니지.
아빠 잡아보라고.
실망감이 느껴질 때는 교만했다는 이야기래. 그러니까 내가 이걸 이뤄놨는데 왜, 내, 왜,
아빠
그럴 수도 있지.
어, 그걸
잡아보라고.
알았어. 잠깐만, 엄마 잠깐 이야기하고.
지적하셨어. 그리고 그, 여기가 선한목자교회 유기성 목사님이 그 젊은 목사님한테 넘, 이렇게 그 담임 목사를 넘기셨거든. 근데 그 젊은 목사님이 설교하신 거야. 근데 그 목사님 그러셨어.
음,
자기는 간증도 섣불리 시키지 않는다.
음,
이유가 간증을 할 때 사람이 그 간증이 하나님 주신 감동을 하는 사람이 있고, 나 봐라, 나 이렇게 했다, 이렇게 하는 교만으로 올라오는 경우가 있대.
음.
이게 그게 그게 위험스러워서 쉽게 시키지 않는다.
맞아. 네, 맞아, 맞아. 너무 공감이 간다.
어, 그분이 그 이야기 하시면서 신앙생활을 하면서 교만하게 될 때 가장 조심해야 되고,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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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잡아보라고.
나한테 그런 충고를 한 사람들이 많더라고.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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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근데 그걸 느꼈을 때, 그, 그 있잖아. 아, 정말,
물 안 마시고 물 안 마시고
아빠 잡아보라고.
정말 겸손하게 느껴져서 그게 정말 느낀 사람이 있고, 가끔씩 너무 그냥 그 사람 그
아빠
이게 그게 그게 그
부를 자랑하려고, 그리고 너무 그,
아빠
말씀을 하셨어.
그게 어떤, 뭐냐, 기복신앙처럼 막 그, 하는,
잡아보라고. 아빠 잡아보라고.
그러니까 그만으로 가고 더 치명적인 건 뭐라고 하셨냐면 교만이 올 때 내 안에 하나님은 없대.
아빠
음,
비어간대. 텅텅. 어,
잡아보라고.
알았어.
잡으러 가자.
열 세고 잡는다. 하나, 둘,
어, 조심하고 앞에 봐. 암 텅텅 비어간대. 그러니까 그거 부분을 이야기하셨어. 세상에서 선한 영향을 끼쳐야 되고
셋,
멀리도 가는데.
넷, 다섯!
그러니까 너무 그 학생에게 그러지 말으라고.
괜찮아?
때로는 그러니까 내가 화분을 심어주고 이런 거 하잖아.
아, 괜찮아.
근데 그런 생각이 들 수도 있어. 나는 이렇게 예쁘게 해놨는데 자체도 교만일 수 있다고. 그건 내가 한 게 아니라고.
근데 나는 뭐라 해야 될까? 내가 했다 그 느낌보다는, 음, 나 힘들었을 때,
아니야. 근데 그게 아니라 내가 했다는 게 아니라 그런 마음이 남아있기 때문에 억울한 거래.
아니, 그, 그것 때문에 억울한 게 아니라, 이게 들어봐. 뭐라, 이제 내가 고민을 많이 했어. 그런 생각들도 많이 하고, 그 시간 동안 가지면서 느꼈던 게 뭐냐면은, 학생회를 뭐 하고, 전기를 공사를 하고, 화분을 하고, 그게 내가 해서 그게 아니라, 조금 힘들었던 거는 그거였던 것 같아. 번아웃?
그거 치시는 거야.
그, 그러니까는 같이 누군가가 학생에서 조금 선생님들이나 뭐 교육자나 같이 조금 이렇게 해주면 좋겠는데, 어, 이게 같이 이렇게 힘들어도 같이 있는 사람이 있으면은 그게 하잖아.
치시는 건데. 이게 지쳐가는 거라고. 이게 동역자가 없으니까 지치는 거라고.
그러니까 그게, 그게 더 그냥 이제 힘든 거지, 그게. 그런 것들 때문에,
근데 그것 또한 나는 자기가 이번에 겪으면서 옆에 있으면서 자기가 아니니까 좀 다르게 볼 수 있잖아, 시각이.
음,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자기는 사람이 굉장히 많잖아. 그런 생각 해봤어? 청년도 지금까지 주변에 사람이 많잖아.
이게 많지.
근데 때로는 하나님이 사람이 너무 많잖아? 그럼 좀 정리를 시키실 때가 있거든? 근데 그 정리가 왜 되는지 알아? 왜냐면 나의 동역자, 그 나의 돕는 자가 필요하지만 그게 의존 대상이 되면 안 되거든? 그러니까 우리가 아니야.
난 의존한 적은 없어. 주변 사람들.
그게 아니라 절대적으로 하나님을 먼저 의지하고 동역자는 같이 손을 잡아주고 일으켜주는 존재지 나의 힘이 되는 존재는 아니거든.
그게 전도가 됐다.
아니, 그러니까 그게 아니라 그러니까 그거에 그러니까 자기가 주변에 사람이 많으면 으쌰으쌰 하는 거에 의존을 하지 하나님을 찾지 않는다고.
나, 나는 바뀌었다 생각이. 그럴 수 있지.
근데 어떻게 돼? 우리가 다 떨어져 나가고 절박하면 하나님을 찾아.
근데 내가 요즘 조금 덜 절박했는지 그 부분 덜 찾았던 것 같아. 그냥 주위 사람들 그냥 도움을,
그렇지. 나 좀 힘이 힘이 돼줬으면 좋겠는데 왜 안 돼주냐.
그 도움을 내가 사람한테 찾았을 수도 있어.
근데 그렇지. 근데 원래는 우리가 그럴수록 기도를 하고 하나님께 의지하고 말씀 보고 이렇게 갔어야 되는데, 그래서 내가 자기 보면서 느낀 거는 하나님 왜 이런 일을 주셨을까라는 생각을 좀 했거든.
음, 음,
아, 이젠 잘 가.
알았어.
근데 자기한테는 내가 그 느낌이 많이 있었어.
음,
하나님이 쓰는 게 아니라 이 시기를 통해서 너가 나를 좀 찾았으면 좋겠다.
음.
라는, 내가 저번에 수요 예배 때 갔는데
<laughs> 열세 당했는데 어디 가서
<laughs> 놀러 없어. 자기도 알아. 우리가 안 놀아줄 줄, 안 놀아줄 줄 알아.
가버렸어.
아니 근데 그 수요 예배를 내가 잘 안 가다가 갔는데 요새 주신 마음은 목사님 상관없이 예배를 회복하고 기도를 해라였어.
음. 아, 나도 요즘에 그런 생각이 들어.
그래서 내가 목사님 상관없이 가는 거였어. 그리고 내가 내가 철야를, 아니 철야가 아니라 새벽 예배를 가든 수요 예배를 가든 항상 똑같은 거는, 난 내가 말했잖아.
오히려 목사님 위해서 기도해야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어. 음.
내가 중보자에 대한 옛날에 서원이 있었고 사명이 있다. 그러니까 그거에 있었어. 기도를 해야 되고 꺼진 불씨를, 기도의 불씨를 태워야 되고 목사님을 위해 기도를 해야 된다라는 걸 많이 주셨어.
그래. 오히려 권사님도 목사님 막 이야기하고 우리 학- 회장님들도 다 목사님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아, 오히려 더 불쌍한 분이구나.
근데
이게 이게 나보다 낫다라 뭐 이게 이게 아니라 더 기도가 필요하신 분이구나.
이게 우리도 해보면
내 어떤 정신 승리가 아니라 음, 하나님께서 주신 어떤 일이 그게 또 내 일일 수도 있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고.
말로 해서는 사람이 바뀌지 않아. 그래. 근데 내가 수요일 날 기도를 하는데 그 마음.
뻥치지 마. 이제 세 번밖에 안 갔는데.
알았어, 그럼 한 번만 더 들고 와.
아, 진
그럼 쉬어. 그럼 다른 거 해.
마지막 한 바퀴 남았어, 그러면.
어제 다섯 바퀴 진짜로 돌았다고.
다른 거 해. 알아서 쉬어. 그럼 이거 마시고 다른 거 해.
초콜릿 두 개? 초콜릿 두 개?
아니, 사고 싶, 사고 싶은 거 사야지.
어?
아, 무조건 사고 싶은 거 못해.
<laughs> 나 하고 싶은 거 아니지. 초콜릿 그랬지.
그래서 근데 그 수요일에 내가 기도를 하다가
일단 가 놀고 있어, 다음이 데리고.
또 무슨 마음을 주셨냐면, 그러니까 나는 야, 육아를 하기도 하고 이제 교회에 그 모든 일들을 내려놨잖아.
알았어. 아빠가 기억해두고 있어. 음,
그러니까 실질적으로는 하나님 일을 안 하다시피 하고 육아만 했잖아. 근데 그 가운데 솔직히 자기가 나를 봐도 난 손재주가 많잖아.
음,
난 손으로 하는 건 못하는 거 거의 없거든.
음,
솔직히 이제 피아노만 오래 안 쳤기 때문에 잘 못하지. 그리고 생각보다 할 수 있는 일이 많잖아.
음.
근데 나는 그게 별 생각 없는데 그게 내 스스로를 의지하게 만드는 게 돼 있더라고. 십 년 동안. 뭔 말인지 알겠어? 어, 내가 할 수 있네? 내가 할 수 있어. 그러니까 그 끊임없이 발버둥 치면서 내 스스로 한 거야. 하나님 안 찾고. 그냥 내가 부르짖지 않아도 항상 계시니까 그냥 그러려니 하고 내 맘대로 산 거지. 근데 그 마음을 주시는 거야.
그러니까 너무 익숙함에 젖어들어 버렸네.
그지, 그지. 그러면서 내가 기도할 시간도 없고 교회 갈 시간도 없잖아. 옛날엔 내가 철야도 가고 새벽 예배도 갔기 때문에 따로 기도할 시간이 있었어. 근데 지금은 그냥 물 흐르듯 흐르는 거야. 그냥 딱 진짜 예배 한번 딱 끝나고 끝내 끝이고 특별히 기도할 일 없고. 그리고 중요한 거는 그렇게 패턴을 잡다 보니까 내가 문제가 생기면 내 스스로 해결하고 있더라고. 나 옛날에 그렇게 하지 않았거든. 근데 지금은 내가 스스로 해결하고 막 스스로 너무 괴로워해. 근데 결론적으로는 그날은 마지막에 그 기도를 하게 하셨어.
아, 이것 좀 가지고 있어봐. 나 화장실 갔다 올게.
하나님, 내가 어, 애 다섯을 키웠잖아.
나 화장실.
다섯을 키우고 있잖아. 근데 그 마음을 주셨거든. 너가 아이가 다섯인데 너 기도 안 할 수 있냐? 너 저 애들 다섯을 어떻게 양육할 건데 다섯을 왜 기도를 안 하냐? 라는 마음을 일단 주셨어. 그래서 내가 아, 자녀 기도를 다시 해야 되구나라는 생각을 첫째 주셨고.
우리가 밥 먹는 기도 먼저 일단 시작하자.
그래, 그래. 근데 두 번째, 그래, 반성하면서 <laughs> 그거는 진짜 반성했고, 둘째, 그 수요 예배 때 그래서 기도하다 보니까 그 마음을 주셨어.
나부터도 그거는 반성하고 있다.
모든 일에 하나님, 내가 애가 다섯이고 내가 맡아야 할 일이 많고 해야 할 일이 많은데 내가 왜 내 맘대로 살았을까요? 라는 생각을 주시면서 아, 하나님 도와주세요. 내, 나를 의지하지 않고 내가 하나님 의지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했는데 또 그 마음을 주시면서 그, 그 이제 성령님 음성이지. 그냥 두세 사람이 모인 곳에 성령님 임하신다 했잖아. 근데 수요일 날이나 그지, 어, 예배를 드리러 가면 기도의 불이 꺼졌어.
근데 우리 가족이 보고 해야지. 최소한 일곱 명이지, 일곱 명이잖아.
뭔 말인지 알지?
음,
옛날에 뜨겁게 불타던 기도하는 분들이 없어.
음, 맞아.
근데, 근데 중요한 거는 그날은 기도를 하는데 그 마음을 주셨어.
다들 시간 되면 그냥 가더라고.
두세 사람 모인 곳 하나님 성령으로 임하신다고 했는데 내가 방언 기도를 하잖아. 근데 나는 방언 기도를 하면 그 자동으로 해석이 되는 경우가 있고 그냥 기도가 될 때가 있었어.
음,
근데 그날은 그 마음을 강력히 주셨어. 두세 사람 모인 곳 성령이 임한다고. 근데 여기 모인 사람이 성령 충만하게 해주시라고 내가 기도를 했었거든.
음.
근데 내가 같이 방언 기도할 때 같이 뜨겁게 해주셨어. 그래서 내가 그게 느껴졌기 때문에 아, 하나님이 내가 크든 작든 여기서 진짜 부싯돌 같은 역할을 하시길 원하시구나를 느껴서 내가 수요 예배를 간다고 했던 거야. 설화도 사실은 가, 아니 새벽 예배도 가야 되겠는데 아니 새벽 예배도 가야 되는데 쉽지는 않고.
그래. 수요예배는 가. 내가, 나도 수요예배 온라인으로 드리면서 애들하고 하려니까.
그래서 그때 미 선생님 만난 날 권현선 권사님이 계셨었어.
음, 음.
지나가다 만났어, 권사님을. 그때 미 선생님 인사하고 가시면서 권사님이 힘드셨대.
어, 뭐라고 하시긴 하시더라고.
뭐가 힘들었냐면 그 양반도 성령 충만에 기도한 양반이야.
음,
근데 목사님을 향한 정죄를 하기 때문에 본인 기도가 막힌 거야. 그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게 아니라 한 사람을 정죄하고 있잖아. 그럼 기도가 할 수 없어. 막혀버리는 거야. 근데 그분도 목사님 싫고 좋고가 아니라 옳고 그름을 따지다 보니까 본인이 힘들어지신 거야.
음,
걔는 몸이 굉장히 안 좋으셨대. 그리고 얼굴이 너무 안 좋으신 거야.
음, 음, 힘들어.
그날 오셨는데. 근데 그때 권사님도 그 이야기를 하셨거든. 근데 아마 수요일 날 엄청 뜨겁게 기도하신 분 중에 권사님이 계셨나 봐. 그날 나랑 몇 분이 그랬거든. 근데 그래서 권사님이 그 이야기 하셨어. 와서 같이 기도하자고.
어. 저 있잖아요. 저 이제 네 바퀴 돌았어요. 아니, 근데 있잖아요. 네 바퀴 돌면 뭐, 뭐 줄 거예요?
열 바퀴.
열 바퀴랑, 이제 네 바퀴 돌았잖아.
아, 네, 열 바퀴요. 네.
그래서 권사님이
빨리.
뭐 줄 거예요?
다시 기도를 하자고 그러시면서 집사님은 방언 기도를 쉬지 말고 하세요 그러더라고.
그래.
근데 그 말은 같이 기도해야 할 교회에 기도하는 사람들이 필요해. 근데 죄다 없어졌잖아.
알았어.
연세 드시고 돌아가시고. 근데 그 기둥을 다시 세워야 돼.
알았어.
내가 보기엔 다시 세워야 돼.
그러자.
근데 이제 자기나 나나 조금 생각을 바꿔야 할 것 같아.
일곱,
열이.
아홉.